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3.5톤 냉동탑차 차량이 경정비가 완료되어 입고되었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2월 최초 등록한 3.5톤 냉동탑차 차량입니다. 이마이티 차량이며 170마력을 채택하고 있는 모델로 매연 저감장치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서 서울 및 수도권 바로 운행 가능한 상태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33만 킬로 운행 중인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입고하면서 많은 부분을 정비하였는데요. 기본적으로 옆문이 없던 차량에 옆문을 시공하였습니다. 물건을 싣고 내릴 때에 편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신경을 쓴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탑 높이도 많이 나오는 하이 냉동탑차 차량입니다. 냉동탑차는 싣고자 하는 물건과 제원을 많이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은데요. 적재 공간에 제약을 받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꼭 탑 제원을 확인하시면 좋은 부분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냉동탑차 실내 탑 내부 모습입니다. 냉동기가 앞쪽과 뒤쪽에 장착되어 있는 투냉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벽면과 바닥은 잘 보강되어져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골바닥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닥을 걷어내시면 냉동탑차 기본적으로 나오는 골바닥이 나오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으며 벽면까지 잘 보강되어 있어서 특별히 따로 손보실 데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탑차 차량은 기본적으로 높이가 많이 나와서 운행하시면서 튀어나온 모서리나 가로수 등에 긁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소개드리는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신경을 많이 쓰셔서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D타이어, 앞타이어, 앞뒤 모두 80% 이상 트레드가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부분이며 15년식 차량으로 하부 프레임을 보셔도 기본적인 부식 외에는 부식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입고하면서 운전석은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하였는데요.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하실 수 있으며 냉동기는 투냉 시스템이다 보니 두 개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3.5톤 하이 냉동 탑차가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입고하면서 경정비는 물론이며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냉동탑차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